저기 마침표 찍을 때까지. 그렇게 긴 문장 안에 그 섬세한 이야기를 녹여내는데 정말 저는 감탄을 금치 못할까? 근데 좀 배우로서는 얄미운 작가예요. 정말 힘들어요. 저 떠듬거리는 거 느끼셨죠? <laughs> 여기에 있는 글들은 굉장히 짧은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 여덟, 여덟 개 모자로 남은 당신 그 작품보다는. 아, 저는 그 작품에서 어떤 거를 느꼈냐면 그 문장이 갖고 있는 그 문학성과 그 다음에 어떤 잠언 같은 눈 감고 책을 덮고 다시 한번 인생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깊이와 함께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작품뿐만이 아니라 박완서 선생님의 모든 작품들이 다 그렇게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저는 음, 여덟 개 모자로 남은 당신 못 읽으신 분을 위해서 제가 너무 좋아서 외우고 있는 한 문장 한번 예, 낭독해 드릴게요. 폐암 판정을 받은 남, 남편을 일 년간 함께 같이 지낸 그 회상하면서 적은 수필이에요. 그래서 어, 남편분이 폐암 판정 받고 그 다음에 방사선 치료 받고 그래서 그 빠진 머리를 좀 감추기 위해서 모자를 쓰고 다니는 그런 시절 이야기입니다. 뭐 음악 하나 아무거나 편안한 걸로 해주시면. 부엌에서 음식을 하면서 버스 정거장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이었다. 그이가 모자를 쓰고 있다는 건 더 좋은 일이었다. 아물아물한 가물가물한 내 시력으로도 꾸역꾸역 내리는 사람들 속에서 쉽게 그를 가려낼 수가 있었다. 아, 오늘도 그가 무사히 보통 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내 곁에 돌아오고 있다. 그동안 그를 기다린 타는 목마름은 그가 휘적휘적 집으로 걸어오는 동안도 탐조등처럼 그를 비추며 쫓았다. 이 문장이 아니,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정말 아주 담담한 표현인데도 내면에는 정말 발, 방바닥을 기면서 통곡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그런 <laughs> 지금 생각해도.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옆에서 들으면서 눈물이 날 정도로, 예, 정말 마음이 먹먹해지더라고요. 제가 지금 앞에서 배우님께서 낭독하실 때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듣고 계신 모습을 이렇게 찬찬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모습들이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들으시는 분도 계시고 너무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너무 행복한 표정으로 이렇게 낭독을 듣고 계신 걸 보니까 저도 굉장히 행복해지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이어서 가수 양양 씨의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가을이 왔는데 선생님은 안 계시지만 선생님 글, 책으로 함께 이 자리에 모여, 모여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 책 노란 집을 읽으면서 음, 처음에는 그 노란 집에 마치 초대를 받은 것 같은 기분이 들다가 조금 있다가는 아, 노란 집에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마음, 그 다음에는 아, 나도 노란 집에 살고 싶다 이런 마음 들었었거든요. 어, 그 집에서 선생님이 많이 행복하셨던 것을 책을 읽으면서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음, 그 마당에 앉아서 마당에 그 핀 수백 가지 들꽃들 보시면서, 그리고 또 새소리 들으시면서, 나무들 바라보시면서, 집 앞에 흐르는 시냇물 소리 들으시면서 어, 정말 행복하셨고, 그리고 그것들에 많이 감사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완전히 도심 한가운데 살고 있는 젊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말 백 퍼센트 공감을 하면서 읽었거든요. 저 역시 그런, 음, 새, 소리, 나무들, 바람, 하늘 이런 것들에서 정말 많은 위안을 얻고 있고, 어, 또 그런 것들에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선생님의 그 이야기들에 백 퍼센트 동감을 했어요. 제가 만든 노래 중에 같이 살자라는 노래가 있는데, 음, 자연과 같이 살자, 사람들아, 우리 욕심만 너무 부리지 말고 하는 노래거든요. 선생님이 혹시 이 노래를 들으셨다면 그래, 노래 한번 참 잘 지었다 하고 칭찬해 주시지 않으, 않, 않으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불러볼게요.
같이 살아가자. 땅의 나무와 풀벌레 같이 노래하자. 하늘의 새와 작은 시냇물 같이 춤을 추자. 갈대들아 바람에 맞춰 같이 안고 살자. 이 조그만 세상에서 같이 산다는 건 쉽지만은 않았지. 같이 살자는 건 미안했다는 내 사과야. 숨을 쉬면서도 고마운 줄을 몰랐어. 같이 안고 살자. 이제는 내가 안아줄게. 라라라 시간은 흘러 라라라 너를 잊게 하네. 라라라 돌이켜서라도 너와 함께 살던 그때로 돌아갈게. 누구도 누구를 아프게 하지 말고 서로가 서로를 위로해가며 음, 라라라 시간은 급하여 라라라 너를 놓치고 가네. 그러면 돌이켜서라도 너와 함께 살던 그때로 돌아갈게. 라라라 사람들아 라라라 잊지를 말자. 라라라라 우리를 키워준 어릴 적 그 동산 꽃과 나무와 바람 하늘 아래 같이 살았던 어여쁜 내 친구를 같이 살아가자. 같이 안고 살자. 아름다운 세상에서. 고맙습니다. 어, 선생님 책 그 구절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내가 끝까지 현역 작가로 남고 싶은 것은 삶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그 구절을 읽고 음, 이 말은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눈으로 세상을 보면서 끝까지 살겠다라는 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가 어, 예전에 어딘가를 여행할 적에 꼬마를 만났는데 여덟 살짜리 꼬마가 음, 자작시를 들려줬어요. 제가 들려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들려줬는데 어, 그 시를 듣고서는 아, 이게 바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들었거든요. 궁금하시죠? 어떤 시인지. 제가 그 시를 듣고 너무 놀라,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미친 듯이 노래를 하나 <laughs> 만들었거든요. 어, 그 꼬마가 지은 단풍이라는 시가 어, 노래에 들어있는데 어, 한번 들어보시지요. 후덥한 바람이 비에 씻기고 나면 가을이 오는 것은 순간이었지. 어른들이 하늘 높다 외롭다 말할 때 아이는 나무를 보았어. 아이야 이리 와서 그 이야기를 들려줘. 너만의 단풍 이야기. 어, 아이가 들려준 시는 이렇습니다.